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월 삼일 수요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어, 수요 예배 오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제가 가끔 수요 예배에 어느 분이 참석하시는가, 그러니까 실명으로는 알 수가 없는데 에, 횟수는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주일 예배하고 비교해 보면은 <laughs> 수요 예배가 훨씬 숫자가 적어요. 그 수요 예배에 또 은혜가 많은데 에, 한 주간 지나면서 어, 정한 시간에 마음을 정리해서 예배에 참여하는 것은 굉장히 신앙생활에 아주 유익합니다. 그리고 어, 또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의 사명을 또 새롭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좋은 기회가 수요 예배입니다. 어, 수요 예배에 여러분 꼭 많이 참여해 주시고 또 오늘 예배 오신 분들 모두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예배 안내부터 드리겠습니다. 어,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이 주제로 말씀을 야고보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강론하겠습니다. 예배 순서는 어, 묵도 찬송, 어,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성경 봉독, 설교, 축도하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찬송은 반주가 없이 그냥 찬송을 부르겠습니다. 제가 이게 반주기를 맞춰보니까 이게 무슨 안 맞는지 잘 안 돼요. 그래서 그냥 육성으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 같이 묵상기도하심으로 사월 삼일 수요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수요를 맞이해서 모든 일순을 멈추고 하나님 앞에 경배와 찬송과 기도와 예배로 나옵니다. 이 예배를 주님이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삶을 주님이 축복해 주셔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몸도 건강하고 마음도 건강하고 영적으로 충만해서 또 하는 일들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마음껏 베풀고 나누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을 주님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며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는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clears throat> 이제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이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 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아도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삭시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서 계시니라. <clears throat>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수요 예배에 우리에게 아주 소중한 말씀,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 명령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아서 형제들을 서로 원망하지 않고 서로 사랑하며 사는 성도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형제들이라는 것은 생활 형편, 교육 수준이 똑같은 형편에 있는 사람을 지칭하는 것은 아닙니다. 부자가 있고 가난한 사람이 있어요.
부자들은 넉넉합니다. 그런데 에, 형제 중에 가난한 사람이 오면은 어, 뭐 먹을 것을 달라, 옷을 달라, 또 치료비를 줘야 되고 이렇게 하니까 어, 귀찮잖아요. 그래 아깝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니 왜 아프나? 니는 게으르니까 어? 어, 일을 안 하고 게으르니까 네가 가난하게 살지, 이런 원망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가난한 형제 입장에서 보면은 본인이 지금 당장 생활이 힘들고 어렵고 하니까, 아니 그 먹을 거 충분히 있으면서 왜 좀 안 주냐. 그래서 가난한 사람은 부자를 원망하게 되고 부자는 가난한 사람을 원망하게 되는, 그래서 가난한 사람과 부자의 관계 속에서 이것을 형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마라. 가난한 사람은 부자를 원망하지 말고 부자는 가난한 사람을 원망하지 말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이제 배경이 이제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마라. 이 말씀이 전체적인 내용의 이제 중심이 되는데, 첫 번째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부자, 부자에게 하나님의 경고가 있습니다. 부자에게 임할 고생이 있습니다. 울고 통곡하라. 부자는 울고 통곡하라. 부자에게 임할 고생이 있다는 것을 미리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은 부자가 재물이 너무 많아서 다 사용하지도 못하고 재물은 썩었고, 또 옷이 너무 많아서 옷은 좀이 먹었고, 금도 많고 은도 많은데 그것을 그냥 그냥 묵혀두니까 녹이 슬었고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다. 그래서 재물을 쌓은 부자에게 경고한 말씀이 있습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않은 삭시 소리 지른다. 부자가 되려면은 자기 혼자 일로 어떻게 부자가 되겠습니까? 예수님 당시 또 이 말씀이 기록된 그 시점의 부자들은 본인의 노력으로 본인의 힘으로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고 본인이 능력 있고 본인이 잘 지혜를 짜서 다른 사람을 불러서 일을 시켜서 넓은 농토에 일을 하고 일을 시켜서 그 수확으로 소출로 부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는 뭐 주식도 없고 컴퓨터도 없고 오로지 농업이나 광물이나 아, 유통 뭐 이런 걸 통해서 어, 이렇게 부자가 되는데, 농사를 혼자 어떻게 짓습니까? 주변의 사람들을 모아서 일을 시키고, 일을 시키면은 그 수익이 생기는데 그 수익을 이제 일꾼들에게 다 주지 않고 일부만 주고 그것을 모아서 부자가 된다. 풍, 추수한 품꾼에 주지 아니하는 삭시 소리를 지른다고 하고 있습니다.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주의 귀에 들렸다고 말씀했습니다. 부자는 일꾼을 일을 시켜서 추수를 하면은 그것을 다 나눠주는 것이 아니라 조금만 나눠주고 자기 창고에 에, 추수의 그 재물을 너무 많이 쌓아뒀다. 그래서 부자가 되는데, 이렇게 부자가 된 사람에게 하나님이 경고하십니다. 부자에게 임할 고생이 있다. 울고 통곡하라. 부자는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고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다. 부자가 많은 재물을 가지면은 주변에 사람들이 농토가 없고 또 능력이 없고 또 돈이 없어서 생활이 어려운 사람들은 가난하게 살고 심지어 굶어 죽는 사람이 있습니다. 굶어 죽는 사람, 그 굶어 죽지 않기 위해서 도둑질을 하게 되죠. 강도의 일을 하게 되죠. 이런 현상이 생기게 되는데, 부자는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고 마음이 살찌는데 주변의 사람들은 가난해서 서로 죽고 죽이고 살육의 날이 되는데 부자는 마음이 살찌게 하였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의인을, 의인이 누구냐? 의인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정죄하고 죽였지만은 예수님은 대항하지 않았다. 보복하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부자에게 경고해 주는 말씀을 통해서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지만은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다. 인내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형제들에게 주신 말씀, 형제들아 길이 참으라. 부자도 참아야 되고 가난한 사람도 참아야 됩니다. 인내와 기도에 형제들아 길이 참으라. 인내와 기도를 통해서 길이 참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내 기분대로 다 행동할 수가 없어요. 억울한 일이 많습니다. 또 세상 돌아가는 거 보면은 내 생각과 틀리는 것이 많아요. 반드시 저 사람은 벌을 받아야 되는데 어, 이 사람은 잘 되고 있고 또 영향력을 있고 여전히 정치계에 나와서 큰소리 치고 있고 이런 상황을 보면은 어, 막 뒤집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형제들아 인내와 기도로 길이 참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길이 참으라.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마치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는 것과 같이 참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농부는 비를 기다립니다. 농부가 밭을 일구어서 씨를 뿌리고 기다려야 되죠. 비가 내려야 그 곡식이 자라는데 비를 농부가 만들 수가 없습니다. 하늘에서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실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것입니다. 농부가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린 것과 같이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고 인내와 기도함으로 길이 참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농부는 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 농부가 비를 기다리는가? 귀한 열매를 얻기 위해서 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린다. 너희도 길이 참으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참아야 합니다.
분노하지 말고 원수 갚지 말고 참아야 합니다. 참을 때에 참을 때에 우리의 마음가짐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너희도 길이 참으라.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예수님이 곧 강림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닙니다. 이 땅의 삶의 의를 이루는 것이 전부가 아닌 것입니다. 사람은 노력해서 이 땅에서 완전한 하나님의 의를 사회적으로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부작용의 연속입니다. 이것을 고쳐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원판 자체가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죄인들이 죄인을 어렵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재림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길이 참는 신앙이 필요한 것입니다. 참을 때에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떤 어떤 믿음의 자세를 표현해야 하는가? 그것이 세 번째입니다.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서 계시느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원망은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원망은 문제를 더 악화시킵니다. 부자가 가난한 자를 원망하면은 부자는 더 어렵게 됩니다. 가난한 자가 부자를 원망하면은 가난한 자는 더 어렵게 되는 것입니다. 부자가 가난한 자를 원망하면은 원망하고 미운데 부자가 갖고 있는 재물을 가난한 사람에게 줄 수가 없지요. 그러니까 원망은 문제 해결보다도 더 힘들게 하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가 부자를 원망하면은 부자가 원망을 들으면서 가난한 자에게 뭐 재물을 나눠줄 이유가 없지요. 그러면 더 어렵게 되는 것입니다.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서로 원망은 부자와 가난한 자가 한 사회, 한 가족, 한 교회 안에서 부자와 가난한 자가 원망을 하게 될 때에 그 원망은 심판을 자초하게 되는 것입니다. 서로 원망하지 않으면 심판을 면하게 됩니다.
보라, 심판주가 문 앞에 계신다. 형제들아, 우리는 어떻게 오래 참아야 되는가? 원망하지 말고 오래 참아야 하는가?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이 당한 고난과 선지자들이 보여준 오래 참음을 본으로 삼아서 우리도 그렇게 오래 참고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을 삼아서 서로 원망하지 말고 길이 참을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개인의 환경과 교육과 또 역할, 능력에 따라서 가난하게 살 수도 있고 또 부하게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부한 사람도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가난한 사람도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인 공간이 교회입니다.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성도의 교제를 할 때에 교회 안에는 부자 성도도 있고 가난한 성도도 있습니다. 여러분, 서로 원망하는 것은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책임을 추궁하거나 서로가 서로에게 의무를 요구할 때에 이것은 원망의 새로운 형태가 되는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부자 보고 돈을 많이 내라. 부자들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너희 열심히 일해서 또 전략하며 또 수고 땀 흘려 일해서 빨리 부자가 되라. 이렇게 원망이, 원망, 의무, 요구가 생기면은 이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도 고난과 오래 참음으로, 길이 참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뤘는데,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고 참음의 본을, 선지자들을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부한 자들에게 경고가 있고, 두 번째는 형제들아 길이 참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 것을 말씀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오래 참는 것, 인내하는 자들에게는 복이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야고보 기자는 성도들에게, 야고보 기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욥의 인내를 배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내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욥은 인내함으로 주께서 주신 결말 하나님의 복을 갑절로 받았습니다. 욥이 믿고 기다렸던 하나님은, 주께서는 가장 자비하시고 가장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인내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가정생활에서, 교회생활에서, 직장생활에서, 또 전체적으로 국가적으로 봤을 때에 정말, 정말 화나는 일이 많습니다. 원망의 소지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에, 우리 성도들에게, 사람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부자들에게는 경고가 있습니다. 재물을 삭혀두지 말라. 금과 은을 녹슬게 하지 말고, 또 옷을 좀먹게 하지 말고 필요한 자들에게 나눠줄 것을 경고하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자가 스스로 힘으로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직원을 고용해서 일을 시켜서 그들의 수고로 열매를 맺는데 그 수고에 합당한 어, 삭슬 다 줘야 되는데 삭슬 적게 주고 재물을 쌓는 것, 이것은 금지하고 있습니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삭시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린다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직원들에게 융숭하게 여유있게 봉급을 지급해야 하는 것입니다. 형제들아, 길이 참을 것을 말씀했습니다. 인내와 기도로 참아야 합니다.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원망하지 말고 인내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따라서 서로 원망하지 말고 인내함으로써 하나님이 내게 주신 물질들을 약한 자들에게 함께 나누면서 감사하면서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고 건강과 지혜와 형편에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여유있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건강을 통해서, 물질을 통해서, 우리의 직위와 역할을 통해서 약한 자들을 도우면서 원망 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복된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동감화 역사 충만 축복하심이 이곳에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예배는 마쳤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또 건강하고 행복하게 생활하시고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